이공이일 양회 빅데이터가 예측한 정책 수혜주 살펴봅니다. 중국 최대 정치 행사인 양회가 개막했습니다. 통상 양회 전후 A주는 상승세를 보이며 양회 랠리를 연출하곤 했는데요. 이번 양회는 코로나십구 이후 경제 회복을 위한 경기 부양책과 십사 점 오 규획 원년 등의 굵직한 이슈가 겹쳐 있어 주식시장에 대한 파급력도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바이든 미국 정부 출범 이후 새로운 중미 갈등 관계 속에서 중국이 어떤 돌파구를 마련할지도 초미의 관심사인데요. 중국 주식정보 전문 매체 수지바오가 최근 자체 빅데이터를 활용해 양회 전후 A주 시황 추이와 올해 양회의 수혜주로 기대되는 유망 종목을 선별 공개했습니다. 올해 양회의 주요 테마가 될 과학기술 혁신과 소비 촉진, 신인프라와 탄소 중립과 식량 안보 산업을 중심으로 주가가 비교적 저평가된 종목 스물여섯 개를 선별한 건데요. 이 중에서도 가장 큰 관심을 끄는 섹터는 탄소 중립과 환경보호 분야입니다. 지방정부 양회를 통해 확인된 녹색경제 발전과 환경보호 산업 대대적 육성 계획의 영향으로 최근 주식시장에서 이와 관련한 주식의 주가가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수지바오가 탄소 중립 유망주로 꼽은 영봉 환경기술과 유일이 환경보호 등은 최근 주가가 가파르게 상승했는데요. 외국인 자금 순유입 추세도 눈에 띕니다. 외국인들은 과학기술과 신인프라, 농업 등 정책 수혜주를 위주로 매수하고 있는데 원타이과기와 목원식품 등은 올해 들어 외국 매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에도 이천이십 년 순이익이 큰 폭으로 늘어난 종목도 많은데요. 목원식품과 정방과기, 대북농 등은 지난해 이백 퍼센트가 넘는 순이익 증가율을 기록했습니다. 이 밖에도 정책 수혜 기대주로 한화우, 한남환경, 하이크비전, 펑딩홀딩스, 중흥통신, 증제기전, 차이나 유니콤, 신유통신, 신역성통신, 천부광통신, 광신과기, 오파인가구, 장수농업, 양하양조, 중거하이테크, 신희망그룹, 온씨식품, 경농, 성농발전을 꼽았습니다. 이공이일 양회 빅데이터가 예측한 정책 수혜주 살펴봤습니다. 본 기사는 정보를 제공하기 위한 것이며 투자를 권유하거나 주식 거래를 유도하지 않습니다.